그래요. 지난주에 제가 그랬잖아요. 성가대 오늘은 박수가 나오잖아요. 그죠? 너무나도 은혜스러운 찬양을 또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말씀을 나눌 수 있는 문이 또 열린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시간을 좀 단축시키기 위해서 곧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절과 2절 딱 두 절 봤습니다. 이제 이 짧은 구절 안에서 오늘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또 새로 볼 수 있는 구석을 찾아보죠. 1장 1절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같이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1장 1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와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자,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성경 보면은 베드로전서 이 1장 1절과 2절 앞에 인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사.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짧은 인사입니다만은 오늘 이 강단에서 우리는 이 말씀을 새로 읽을 것입니다. 먼저는 이 구절 안에 여러 지명들이 열거되고 있습니다. 이 도시들은 오늘날 튀르키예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도시들입니다. 당시는 로마 제국이 점령하고 있던, 그래서 로마, 이탈리아 반도를 제외하고 아주 전략적으로 군사적으로 중요한 거점이라 키워놓은 정치 군사적 핵심 도시와 지방들입니다. 당시 이 영토들을 다스리던 황제는 네로입니다. 베드로와 바울은 모두 이 악명 높은 네로 황제의 핍박 가운데 순교했죠. 그런데 여러분, 다른 서신서들과 조금 다르게 사도 베드로가 쓴 이 베드로전서에서 첫 번째 구절인 인사는 여러 도시들을 하나하나 열거하면서 뭔가 메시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주 의미심장하게 사도가 이 도시들의 이름을 일일이 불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시들의 이름의 그 배경, 그 뒤에는 또 그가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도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열거된 도시가 우리말로 번역되어서 본도, 갈라디아, 그리고 아시아, 비두니아 이렇게 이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의 영토들이죠. 그러나 바로 그 뒤에 나오는 한 단어, 흩어진 나그네라는 단어가 이 글에 이 제목들, 이 도시들 이름 뒤에 붙어 있어요. 그럼으로써 이것은 전혀 새로운 이름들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그곳에 살고 계신다는 거죠. 흩어진 나그네라고 불린 성도들이 바로 이 도시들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들은 다만 네로가 다스리는 땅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들이 그곳에 거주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땅들이 되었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다스리십니다, 네로가 통치하는 것이 아닙니다를 앞으로 이 메시지, 이 말씀의 뒤에 가득 담아놓고 베드로의 편지는 계속 전개됩니다. 이 편지가 쓰여진 배경은 네로 황제라고 우리가 딱 들어서 알다시피 핍박이 최고조에 달해 있고 연일 순교자가 나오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자기의 그 신분이 밝혀지기만 해도 곧장 체포가 될 수 있는, 무조건 체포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 서 있었습니다. 그렇게 서슬퍼런 로마 제국과 네로 황제의 명령이 살아있는 이 도시들 속에서 흩어져 살고 계시는 여러분이라고 사도 베드로가 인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에서 그저 그냥 도시 이름이 나열된 것이 아니라 앞서 외친 것처럼 그곳은 네로가 지배하고 있는 땅이 아니라 여러분이 계시는 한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는 땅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베드로전서 1장 1절의 첫 문장을 여러분들은 이제 익숙하진 않으시지만 오늘 이걸 좀 살펴보려고 해요. 헬라어 성경, 희랍어 성경으로 이 첫 문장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말로 번역되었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비두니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희랍어 성경, 원문 성경은 어떻게 쓰여 있을까요? 한번 보시죠. 페트로스, 아포스톨로스, 예수 그리스도, 에클렉토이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입니다. 의, 소유격, 예수 그리스도의. 자, 요거 하나 딱 놓고 나머지 단어를 보시면 페트로스, 아포스톨로스, 에클렉토이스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의 단어가 함께 놓여 있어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뭐 희랍어 성경을 따로 펼쳐보는 것은 아니니까요. 이 시간을 빌어서 좀 흥미롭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번역되어 있는 문장과는 사뭇 다르게 원문에서 베드로가 직접 쓴 이 필체로서 본다면 그저 네 개의 단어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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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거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소유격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요 세 개의 단어가 함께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베드로는요, 복음서에서 얼마나 말이 빠른 사람이고 성미가 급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 체포될 때 제일 먼저 칼을 집어들어서 대제사장 집안의 종의 귀를 잘라버리지 않습니까? 아주 급한 사람이죠. 그러면서 또한 예수님 죽을 때까지 제가 지켜드릴 겁니다, 이 말을 약속으로 해놓고 반나절이 못 되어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인물도 베드로입니다. 겨우 반나절, 그 입으로 낸 말을 반나절도 지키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참 장점도 많지만 단점도 적잖이 드러난 인물이 베드로입니다. 한 번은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는 주님의 꾸짖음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 하신 말씀이 너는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 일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혼이 난 적도 있습니다. 곳곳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께 한 소리 듣기도 하지만 실은 주님께서 이 사람을 참 마음 많이 써주시고 생각 많이 하신 것이 또한 곳곳에 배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인상적인 것은 베드로가 앞으로 어떻게 살고 앞으로 어떻게 죽을까까지 전부 담아놓은 한 말씀이 있었죠. 한 말씀. 네가 앞으로 살아갈 삶에서 사탄이 밀을 까듯이 곡식을 까벗기듯이 너를 괴롭힐 것이지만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를 위하여 다 기도해 두었노라. 이 말씀도 해 주셨죠. 그렇게 베드로는 참, 참 독특한 아주 캐릭터가 살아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많이 혼났지만 그 혼도 사랑이었는지 유난히 신경도 써주시고 마음 써주신 제자입니다. 오순절, 부활하신 다음에도 제일 먼저 가셔서 다른 제자들과는 사뭇 다르게 베드로만 따로 만나시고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셨던 그 인물도 또 베드로였죠. 오순절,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고서 베드로는 확 달라졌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내놓은 첫 번째 목소리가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를 제일 먼저 전한 최초의 설교자가 베드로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이방인의 사도라고 부르는, 그렇게 알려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라고 불립니다마는 실은 로마 사람 고넬료 그리고 그 가족들에게 세례를 주고 처음으로 이방 사람을 그리스도인 되게 했던 인물 역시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그는 유대인의 마음도 열었고 이방인의 마음도 열었던 예수님께서 불러주신 대로 열쇠 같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같으면 오늘날 여러 교파들 또는 여러 종파들을 우리가 바라볼 때 뭔가 특별한 경험과 이야기가 있으면 곧바로 사람들을 규합하여 세력을 만드는 것이 다반사인데, 만일 그런 유형으로 따진다면 베드로만큼 간증 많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할 말이 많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자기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표현이, 단어가 많은 사람이 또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요, 앞서 보셨던 베드로전서 1장 1절에 단어 3개가 이제 눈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토록 많은 간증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자기를 소개하는데 베드로, 요거 한 단어를 썼습니다. 베드로. 이 사람은 자기가 하는 일을 소개하는데 내가 어떻게 어떤 일을 하고 어떤 봉사를 하고 아무 말도 쓰지 않고 딱 한 단어 썼습니다. 아포스톨로스, 사도. 긴 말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아포스톨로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나 베드로, 요거 하나 들어가 있는 거죠. 양평에서 홍천 넘어가는 길에 보면 팔봉산이라고 있죠. 예, 봉우리가 8개, 처음 첫 번째 거랑 마지막 거는 조금 밑으로 내려가 있고 나머지 6개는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말 그대로 팔봉산, 아주 높지도 않은 나지막한 봉우리가 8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습니다. 멀리서 봐도 참 인상적으로 보이는데요. 신약 성경 우리가 읽을 때 신약 성경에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고봉이 있고 그 밑으로 이렇게 봉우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봉우리들이 우뚝 솟아서 우리로 하여금 바라볼 수 있게 해주죠. 우리가 아는 대로 조금 교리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이지적인 사도 바울의 봉우리가 하나 있다면, 또한 시적이고 아주 감성적인 사랑과 생명을 늘 읊조리는 요한의 봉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실천하는 것, 도덕, 윤리, 정의, 이러한 것들을 주로 강조하는 야고보의 봉우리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바울의 봉우리도 보이고 요한의 봉우리도 보이고 야고보의 봉우리도 있는데 그 또 하나의 봉우리가 바로 이 베드로의 봉우리라고 하겠습니다. 베드로의 봉우리, 이 특징은 아주 단순하고 평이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은 1장 1절과 2절만 보았습니다만 여러분 시간 내셔서 한번 보시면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의 생활, 어려움과 괴로움 속에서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생활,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생활, 이 생활을 아주 쉬운 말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 베드로전후서입니다. 배경은 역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박해 가운데에서도요.
예. 자, 이 봉우리에서 저는 돌려서 하는 말 하나 없고 어렵게 해내는 말 하나도 없는 말 그대로 아주 쉬운 이 베드로의 편지, 베드로 전후서로 나뉘어져 있지만 실은 편지 한 통입니다. 사도 바울은 10통이 넘는 편지를 교회들마다 보냈죠. 그에 반하여 사도 베드로는 딱 한 통 썼습니다. 딱 한 통 쓴 편지가 수신인은 이 여러 도시들을 열거하면서 결국은 대답은 흩어진 나그네, 흩어져 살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저는 이렇게 베드로 전후서를 정리해 봤는데요. 평범한 사도가 평범한 사람들에게 전해준 복음이라고 읽어보았습니다. 자, 1장 1절에 네 개의 단어, 예수 그리스도의 빼고 세 개의 단어, 그 첫 번째 단어는 페트로스, 베드로입니다. 앞서 이미 충분히 더 많은 말을 붙일 수도 있는 그 인물은 그저 이름 하나를 적어 놓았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 사람의 본명은 시몬입니다. 이 사람은 요한의 아들이라고도 불리고 요나의 아들이라고도 불립니다. 왜 성경이 이렇게 아버지의 이름에 혼란을 느꼈을까요? 물론 여러 이름을 다양하게 한 사람이 쓸 수도 있었겠지만은 또 뭐 신학적인 어떤 증거들도 나올 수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읽었습니다. 참 이 베드로라는 사람, 미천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인 것이 아버지의 이름조차 정확하게 전래되지 않는, 아버지의 이름이 정확히 무엇인지 사람들이 확인해 볼 수 없는 그런 인물이라는 거죠. 요한의 아들이라고도 하고 요나의 아들이라고도 하는 시몬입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처음 만난 날 형제인 안드레와 함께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이 이 사람을 딱 보시더니 너는 이제부터 베드로다 라고 이름을 지어주셨다 이 말입니다. 너는 이제부터 베드로다. 원래 시몬인데요. 그러면 원래 예수님이 쓰시던 말은 아람어라고 하는 중동의 언어인데요. 예수님이 부르신 이름은 게바입니다. 너는 게바다. 게바. 아람어로 게바입니다. 그것이 라틴 말로 페트라. 여러분 중동 여행하실 때 페트라 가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페트라. 그래서 게바라고 하는 말이 라틴어로 페트라, 희랍어로 헬라어로는 페트로스. 희랍말에서는요, 사람 뒤에는 항상 오스가 붙거든요. 그래서 페트로스가 됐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배운 이 게바, 베드로라는 말의 뜻은 다 아시는 대로 반석이죠. 반석.
그러나 사실은 이 희랍어 단어는 우리가 교회에서 사용해서 좋은 말로 반석이고, 희랍어 단어에 본 그냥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뜻을 하나 빼낸다면 결국 이건 무엇입니까? 바위입니다. 바위. 옛말로 하면 바우죠. 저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부르시는 소리처럼 한번 다시 이 말씀을 묵상해 봤습니다. 너는 바위다. 바위다. 그럼 왜 너는 바위가 되어야 하는가? 왜 너에게 오늘 처음 만난 자리에서 준 새 이름이 바위인가? 여러분, 당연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배운 것 없이 갈릴리에서 고기를 낚고 있던 어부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예수님 만났어요. 이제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 뭔가를 맡기려고 그래요. 뭘 맡기셨습니까? 인생이라고 하는 바다에다가 믿음이라는 그물을 던져서 사람을 살려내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물고기 잡던 어부가 인생의 바다, 이 고해의 바다 속에 믿음의 그물을 던지는 사람이 되어야 하니, 이 사람 바위처럼 단단해지지 않으면 어찌 그리 될 수 있겠습니까? 전 예수님이 주신 이 이름이 참 깊은 뜻이다 생각합니다. 바위처럼 단단해져라. 바위처럼 평평해져라. 아무리 깊은 골짜기에 우리가 들어가도 평평한 바위들이 있어요. 그럼 거기에 가족들이 모여 앉아서 수박을 먹으며 피서합니다. 그렇게 평평하여 누구라도 올라서서 앉을 수 있는 바위가 되어라. 단단한 바위가 되어라. 그래서 이제는 사람 살리는 바위가 되어라. 저 이렇게 불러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또 우리들에게까지 쓴 편지에서 자기를 소개할 때 더 이상 시몬 베드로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베드로, 예수님이 주신 이름 하나를 소개합니다. 저는 이것이 다만 베드로의 이야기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 무덥고 힘든 시절, 여러분, 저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교회가 소금 같은 말을 해야지 꿀 같은 말을 해서는 안 된다고요. 귀에 듣기 좋은 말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된다고요. 그건 막연하고 이상적인 거라고요. 왜냐하면 세상 사는 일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런 힘든 삶을 사는 이들에게 꿀 같은 소리가 들리지 않는 시대가 되었다고요. 오히려 아싸란 맛을 느끼더라도 그 맛이 오히려 내 인생의 맛을 내고 내 삶을 썩지 않게 해주는 말을 교회는 해야 한다고요. 그래서 꿀 같은 그런 말이 아니라 소금 같은 말을 우리가 할 때 주님 말씀하신 소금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죠. 베드로가 이제 이렇게 자기 자신을 소개하면서 더 이상 어떤 미사여구도 필요하지 않은 그저 바위처럼 단단해지고 바위처럼 평평해진 나, 이렇게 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타고난 것은 평범하기 이를 데 없고, 타고난 것은 아버지 이름도 사람들이 기억해 주지 않는 한 사람이지만 예수님을 만나서 반석이 되고 나서 바위가 되고 나서 그는 자신의 인생의 방향을 확실히 정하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또한 이와 같이 베드로처럼 다시 한번 내 삶을 이 힘든 삶 속에서 단단하게 다져보고 바위처럼 평평해져 보고 누구라도 와서 쉴 수 있는 열린 사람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베드로가 돼야 한다는 메시지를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두 번째 단어, 아포스톨로스. 아포스톨로스. 여러분, 이 단어도 역시 우리 신앙의 문법에서는 사도입니다. 얼마나 거룩해요? 사도. 바울 사도, 요한 사도, 베드로 사도, 사도. 그런데요, 이 단어 역시 두 개의 말이 합쳐진 단어인데요. 이것도 희랍어로 우리가 일상의 말로 번역을 한다면 사도가 아니라 새로운 번역이 나올 수 있어요. 아포라는 말과 스텔로라는 말이 합쳐졌습니다. 아포라고 하는 이 말은 아포라는 말은 전치사예요. 무엇 무엇으로부터 누구로부터, from. 아포는 from입니다. 그럼 그 뒤에 나오는 스텔로, 그것이 뒤에 사람이 붙어 사람이기 때문에 스텔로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포스톨로스 이렇게 한 단어가 되었거든요. 그러면 이 뒤에 스텔로, 스텔로스 이 말이 무슨 뜻인가 하면 보냄받은 사람입니다. 무엇으로부터, 누구로부터 보냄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거 일상의 말로 번역한다면 한마디로 심부름꾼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 이야기를 이렇게 강조하는가 하면 아포스톨로스는 100이면 100 사도로 번역합니다. 그런데 사도로 읽으니 베드로가 보여요. 권위 있고 또한 아주 존경할 만한 순교자, 주님의 종 베드로가 보여요. 그런데 이 말 그대로 심부름꾼으로 읽으니 예수님이 보이더라고요. 심부름꾼은 주인공이 아니거든요. 전 어렸을 때 심부름을 되게 좋아했습니다. 열심히 다녔죠. 뭐든지 시키면 열심히 다녔습니다. 심부름. 그러다가 제가 한번 이 단어 심부름꾼이라는 말, 아포스톨로스가 심부름꾼이었구나, 이 말 생각하면서 한번 돌아봤어요. 내가 언제부터 더 이상 순수한 심부름꾼이 아니라 뭔가 다른 심부름꾼이 되었을까? 아마도 제가 제 부모님이나 또는 누군가에게 심부름값 주세요라고 할 때부터 저는 이제 더 이상 순수한 심부름꾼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때가 묻었던 거죠. 하지만 그전에는 아무 대가도 없어도 아버지가 뭘 시키시거나 어른이 뭘 시키면, 선생님이 뭘 시키시면 그냥 줄다름 쳐서 기어이 그 일을 하고 또한 그렇게 칭찬받는 걸 즐거워했던 시절이 기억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멋집니다. 사도. 우리 모두가 다 이 말에 대하여 베드로만 보고 바울만 봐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은 사도 베드로가 자신의 편지에서 나 베드로 아포스톨로스 심부름꾼, 누구의? 예수 그리스도의 심부름꾼, 이렇게밖에 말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는 주님께서 시키신 일을 가지고 왔다 이것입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 지금 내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저 오늘 파송의 말씀에서 여러분, 우리도 모두 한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살다 갈까요? 뭔가 한 가지, 하나님이 나한테 좀 하라고 하신 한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한 가지 일, 내가 내 인생이 바로 심부름꾼이었구나 라고 생각할 만한 그 한 가지 일은 꼭 해놓고 갑시다. 저 이 말을 파송의 말씀에 적었거든요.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어른들 떠나보내드리면서 항상 그분의 그 뒷자리에 그가 해놓으신 한 가지가 있더라 이 말입니다. 심부름꾼으로요. 아포스톨로스, 사도 너무 높아요. 하지만 심부름꾼, 나는 예수님의 심부름꾼, 이 하나로 내 삶을 다시 보았을 때 여러분과 저에게도 분명히 하다못해 내 집에서까지도 한 가지가 있을 줄 압니다. 우리 모두가 아포스톨로스입니다. 세 번째 단어, 예수 그리스도를 끼고 나오는 세 번째 단어가 에클렉토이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문제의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이 2절에 나오거든요. 2절에. 지금 이 말이 원문에서는, 사도 베드로가 쓴 원문에서는 1절에 베드로, 아포스톨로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 단어가 나와요. 그런데 번역된 우리 성경은 2절에 나옵니다. 어떤 말이냐면요, 택함 받은 사람들입니다. 택함 받은 사람들. 그래서 우리 2절 말씀에서 이 구절이 택함 받은 사람들이라고 번역되었는데 사실은 1절에 붙어 있습니다. 베드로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 처음 네 개의 단어로 예수님, 나, 그리고 여러분을 모두 담았습니다.
여기서 믿는 사람들, 이 도시들, 네로가 다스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도시들에 흩어져 살고 있는 여러분 모두를 베드로가 뭐라고 부릅니까? 에클렉토이스, 택함 받은 사람들. 이스가 된 건 복수입니다. 오스가 이스가 된 건 복수예요. 그래서 택함 받은 사람들. 자, 이 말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에서 택함이라는 말을 씁니다마는 이거 일반 말로 다시 번역하면 이 말이 됩니다. 뽑힌 사람들. 뽑힌 사람들. 70억이 살고 있지만 뽑힌 사람들. 그럼 뽑힌 사람이라고 하는 이 특별한 의미가 어떤 걸 가지고 있을까요? 뽑힌 사람은 이제 할 일이 생긴 사람이거든요. 뽑힌 사람은 과거가 아니라 앞으로를 위하여 뭔가를 해야 할 일이 생긴 사람이죠. 뽑힌 사람. 뽑힌 사람은 또한 내 뜻이 아니라 뽑아준 사람의 뜻을 생각하는 사람이죠. 우리 삶의 많은 실패와 실수와 더럽고 추한 많은 경험들이 대부분 내 뜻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믿는 우리가 다른 한 가지는 내 뜻이 아무리 고상해도 더 높으신 분의 뜻이 있다고 믿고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뽑힌 사람은 내 뜻 위에다 절대의 뜻을 하나 놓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뽑힌 사람은 나의 일이 아니라 나를 뽑아주신 분의 일을 함께 이루기 위해 힘쓰는 사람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자신의 유일한 편지에서 처음 4개의 단어로 모든 것을 말해버렸습니다. 나는 옛사람 시몬이었지만 이제는 예수님 지어주신 이름 바위다. 나는 이 땅에서 앞으로 살아가는 시간이 심부름 보내신 분의 말씀 따라 심부름꾼으로 살고 있는 것이고, 내가 심부름꾼 되어서 이 편지를 여러분에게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인 줄 아십니까? 이 많은 사람들 중에 뽑힌 사람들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바위처럼 단단하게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물고기 잡는 사람에서 사람 생명 살리는 사람 되기 위해서 바위처럼 단단하게 라고 해주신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봅니다. 또한 우리는 저 고상하고 교회에 의해서 포장되어 버린 아주 높은 사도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으로 보내셔서 베드로를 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보내신 분 예수님을 보게 해주는 이름 심부름꾼. 인생도 결국은 심부름꾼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한번 덧대어 봅니다. 세 번째, 여러분과 저는 여전히 모자라고 부족한 것이 많지만 에클렉토이스, 뽑힌 사람들. 그리하여 절대자가 계시고 그 절대의 뜻을 함께 품고 우리에게 주신 이 짧은 삶을 용감하게 살아가며 열심히 살아가는 하늘의 백성들이라는 것을 다시금 확인해 봅니다. 이 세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초동교회도 여러분과 저도 사나 죽으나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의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이 베드로의 말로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읽는 말씀으로 다시 한번 나의 삶을 점검하고 더위와 힘듦 속에 있지만 다시 한번 이 신앙을 추슬러 나가는 이번 새로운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